안녕하세요. 예, 하정우라고 합니다. 예.
네? 예. 예. 예? 겨드랑이 털 나 상관없어. 내 털 얼마나 좋아하는데.
예.
예. 예. 예. 성격이 털털하다는 얘기도 되게 많이 들어. 티비도 디지털이야.
아니, 스,
나 고민 고민. 네? 나 이거 진짜 는 예.
하, 신,
예? 예. 뭐, 너, 너, 너,
예, 하정우라고 합니다.
자, 짱, 항상, 네.
인사,
저, 야, 취, 주, 도, 가, 네? 예. 예. 예? 뭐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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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이, 야! 눈, 마, 있잖아. 씨발년아? 너 지면, 왜? 몰라, 이 씨발, 몰라. 가 있어. 돈은 마시 상하게 생각해.
들어서
어? 어? 엄, 아저씨가 빨리 말해요.
너,
얘기 없이. 개새끼야! 새끼야! 밥, 너, 안 해.
다.
내가 말해. 네? 좋아.
한다고, 이 씨발년아. 사랑한다고, 이 씨발년아. 아, 씨발, 진짜. 아, 이제 와서 그렇게, 아, 씨발, 얘기하면 씨발, 진짜.